안녕하세요. 새미골농원입니다. 오늘은 4월 17일입니다. 오늘 딸기 모주 정식을 마쳤습니다. 딸기 모주 정식하는 모습 한번 같이 보실까요? 딸기 모종을 포트에 넣고 한 달이 되었습니다. 뿌리가 잘 내렸어. 이렇게 꽃대와 런넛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꽃대도 이렇게 나왔습니다. 꽃대는 런넛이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 꽃대는 이렇게 제거를 시켜줘야 됩니다. 런넛 육모장으로 이제 옮겨질 것입니다.
내가 천문제하고 안 해서 본촌에서 오라 그래. 전에 천문제 가는 게는 천문제 따도 상치 음식물 따라 그래.
예.
근데 천문제 가도 내가 잘 따더라고.
예.
잘 딴다 그러더라고. 상치 음식물.
<laughs>
아, 그래. 그거는 딸기를 따고 질이 들어가고 대국지 집에 갔다 이거.
예.
대국지 집에 이제 내가 못하는 거 있어.
예.
시본게 가거든. 그래 늘 그 돼 있다 이거 대국지 집에.
예.
뭐 모형 앵기고 모든 것 하는 거 보니까 부사거든. 못하는 거 했다 아무것도.
<laughs>
<laughs> 그렇다고 그 삼소 그래 그 지를
그럼 딸기 농사를 몇 년 동안 왜 했을까?
아 이따가 그 해줬다 이거 또 몇 년이고 그죠?
몇 년?
어, 한 30년도 더 된 것 같다.
연세는 인방은 어떻게 되는데?
예?
연세는, 나이는?
아 지금 83살 아이가 내가.
<laughs> 인자 내년에는 우리 집 못 오겠다.
예?
<laughs>
와. 아니 그래 일이 하고 살아서 지금 못 놀겠다 내가.
응.
왜 할만한 게 그렇지? 아니 돌아간 게네.
예.
뭐 사방 가면 사방 아파서 하면 막 가긴데.
몸이 건강하니까 하지.
그게 막 하고 싶대 일이.
예.
집에서도 전시에 너무 땅을 알고 매비면 쫓아가고 또 올랐다 이거.
예.
여기가 남은 구세가고.
예.
딴 사람은 처문제 가도 간다 그도 내는 잘한다 캐 상치도 안다고. 처문제부터 아무것도 안 해도 본천에 유예 집에가 그자 갔긴가 그자 갔긴지 뭐 본천.
예. 그때는 하우스가 한
하우스 무셨어. 아예 무셨어.
30년 전에는,
응. 그러면 분리돼 있어 본촌 사람은. 그래서 네 집에도 왔네 저기 할 때 뭐 너희 할 때 지금부터 응 그자도 뭐라고.
예, 한 20년 됐지.
그래 대국대 집이 되면서 병원 집이 되면서 그 멀칭하는 것도 막 하고 그래서 그 뭘 그러 했다 그 오락해서
한 90대까지 할 수 있겠다 그라.
내가 <laughs> 아이고 몰라.
야. <laughs>
알겠나? 마 생각하시.
모주는 24구 포트에 두 포기가 들어갑니다. 런넛이 나오면 이렇게 포트에 자모를 받습니다. 한 7월 중순까지 받을 것입니다. 그리고 9월 초에 봄밭에 자모가 정식이 될 것입니다. 오늘 모주를 이렇게 다 정식을 마쳤습니다. 모종이 나가고 조금 남았습니다. 우리 농장 보식할 모종 좀 남겨두고 또 모종을 필요하신 분들 택배로 조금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